색전술은 시술 중 방법이 간단한 편에 속합니다. 3일 정도 입원을 하고 시술 후 금방 퇴원이 가능합니다. 초기 간암 환자뿐만 아니라 수술이 어려운 환자들도 활용하는데요. 화학색전술의 경우 활용하는 항암제는 시스플라틴, 독소루비신입니다. 다만 부작용도 있습니다. 입맛이 없어지면서 식사가 힘들어지는 증상인데요. 골수 기능 저하로 인한 혈소판, 백혈구 감소, 고열이 동반됩니다. 좋은 반응을 보였을 때 효과는 뛰어난 편에 속하지만 환자 중 20% 정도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통계가 존재합니다. 색전술을 통해 간암이 파괴되면서 배가 아프거나 우측 어깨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화학색전술 부작용 통계를 살펴보면 발열, 간 수치 상승, 복통, 피로감, 식욕부진, 구토, 오심, 혈액학적 골수 독성 순서로 나타났습니다. 속이 울렁거려서 식사가 어려운 경우에는 규칙적인 시간 관리보다 환자가 먹을 수 있을 때마다 영양요법을 적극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혹 입맛이 없다고 해서 다양한 스낵과 가공식품, 쿠키, 케이크 등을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장기적으로는 담즙순환과 간 회복에 무리가 되기 때문에 보호자가 잘 케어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암세포는 특정 단백질을 만들어내 뇌 신경세포 수용체를 통해 식욕 조절 호르몬에 영향을 미쳐 실제로 입맛을 떨어뜨립니다. 식욕을 돋우기 위해서는 건강한 조미료와 반찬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정제염 대신 건강한 죽염을, 정제된 설탕 대신 당도는 낮으면서 단맛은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사탕수수 원당, 마스코바도 등을 활용해주세요. 간세포암 환자의 화학색전술 이후 1일, 5일, 10일 각각 정맥에서 혈액을 채취해 혈청 내 VEGF 양을 측정한 결과 시술 전과 비교해 유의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VEGF는 혈관 내피 성장 인자입니다. 혈관 내피세포 성장 인자는 암의 성장과 전이의 중요 원인이 됩니다. 보통 색전술은 여러 번 진행하기 때문에 관리가 필수인데요. 혈액을 통해 전이되는 악성세포의 경우 상당수는 혈류 내에서 파괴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이외 림프관과 기관지 등을 통해 전이되는 부분 역시 특별한 방법이 아닌 근본적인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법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의 치유 계획을 세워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